골든 스테이트와의 경기를 하던 중간에 갑자기 일이 생겨서 방송을 잠시 중단했었는데요. 오늘 다시 이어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2분 정도 플레이를 하고, 경기 시간이 2분 정도 하고, 제가 방송을 종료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부터 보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네, 점수차는 지금 4대 2고요. 1쿼터 초반에 분위기가 상당히 좋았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커리죠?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요. 네. 자, 일단 골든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커리와 탐슨이 둘 다 있기 때문에, 지금도 그죠? 3점 슛이죠. 외곽에서 저 커리와 탐슨의 3점 슛을 어떻게 막을지가 제일 큰 핵심 포인트인데요. 자, 스크린 걸고요. 자, 이런 건 안 들어가죠. 그렇죠. 닉스는 이런 게 들어가지 않아요. 네. 위긴스인가요? 위긴스도, 그렇죠. 골든스테이트 하면 이렇게 3점 슛이 잘 들어가는 팀이기 때문에, 확실히 좀 팀 간 상성은 닉스하고 맞지가 않아요, 사실. 예. 이건 좋죠. 네, 이런 건 좋습니다. 네, 요 패턴은 확실히 잘 먹히네요, 상대 팀에게. 자, 3점 슛 지금 연속으로 두 방 맞고, 그 다음에 만회골이었거든요. 네, 지금 득점은 상당히 중요했죠. 3점 슛을 만약에 한 방 더 맞았다면, 아쉽네요. 진짜 그래요. 완전 넘어갈 뻔했는데요. 자, 어쨌든 그래도 지금 잘 따라 붙고 있죠. 네. 자, 닉스 같은 팀을 상대할 때는 한번 분위기가 넘어가면 그냥 일방적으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자, 파울이죠. 좋습니다. 좋죠. 와이즈만, 자, 센터 싸움에서는 이겨줘야 됩니다. 자, 외곽 싸움에서는 뉴욕 닉스가 골든스테이트에게 상대가 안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골밑 싸움에서는 우위를 가져가 줘야 돼요. 네. 자, 커리죠.
자, 커리 같은 경우는 자, NBA 트렌드 자체를 바꾼 선수예요. 자, 지금 block이죠. 네, 좋습니다. 자, 좋죠. 이런 속공 플레이 좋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비록 슛이 실패를 했지만 괜찮아요. 네. 저렇게 템포를 계속해서 올려줘야 됩니다. 아, 위긴스가 갑자기 터지네요. 자, 앤드류 위긴스 같은 경우는 드래프트 1순위 출신이고요. 캐나다 출신이죠. 그때 차세대 르브론 제임스라는 그런 별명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뭐 그만큼 성장 못했죠. 네, 지금도 골밑 좋죠. 네. 르브론 제임스만큼의 어떤 성장치를 기대했지만, 뭐 어림도 없었죠. 네. 조금 게으르다. 뭐죠? 좋죠? 좋습니다. 빨리 가야죠. 그렇죠. 빨리 가야죠. 아, 이건 안 돼가겠네요. 네. 네, 이런 거는 뭐 바로바로 그냥 버리고 리바운드 와줘야 돼요. 네. 저건 뭐. 아니, 자, 지금은 상당히 아쉬운데 골밑을 지키다가 공격도 3초 때문에 살짝 빠진 순간을 노리고 들어오네요. 아, 지금은 좀 상당히 아쉬운데요. 저렇게 들어올 걸 알고 있었거든요. 네. 좀 아쉽네요. 스크린? 자, 빠져야죠. 그렇죠. 자, 여기서 공격해줘야 돼요. 아, block이네요. 네. 좋죠. 와이즈먼. 위긴스. 좋죠. 빠르게 가야 돼요. 빠르게. 가줘야 되는데요. 좋죠. 랜들. 아, 랜들. 아, 아쉽네요. 아, 랜들이 최근에 좋은데요. 아, 위긴스가. 아니, 1쿼터에 위긴스가 왜 이렇게 잘하죠? 이 정도 급의 선수는 아니었는데. 별을 달고 있지만 별 같은 활약을 못 해주는 선수가 위긴스인데요. 마치 뉴욕 닉스의 줄리어스 랜들처럼, 예, 과거의 줄리어스 랜들처럼 별은 달고 있지만 스타 플레이어 같은 플레이를 못 해주는, 예, 그런 선수였는데 오늘 경기에서는 상당히 잘해주네요. 거의 뭐 팀 에이스예요. 이것도 들어가면 다 뽑는데요.
자, 미쳤는데요. 네, 지금 위긴스가 경기를 캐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한데요. 지금 커리하고 탐슨 막기도 버거운데요, 사실. 위긴스까지 터져버리면 이건 노답이죠. 아, 또 block이네요. 아, 자, 이 block은 진짜 멋있죠. 네, 완벽하게 거의 뭐 배구에서 스파이크를 하듯이. 예. 일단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밀리는 게 확실하지만 그래도 따라 붙어야 됩니다. 자, 어떻게 해서든 그렇죠. 자, 그렇죠. 자, 이렇게 골 밑에서 계속해서 끈질기게 붙어줘야 돼요. 외곽에서의 그런 약점들을 골밑으로 따라가 줘야 됩니다. 자, 와이즈먼은 3점이었기 때문에 안쪽에서 막아주고요. 자, 위긴스인데요. 자, 지금 거의 위긴스가 1쿼터 득점 다 책임지고 있죠. 자, 이거는 와, 대단한데요. 자, 1대1로 가야죠. 위긴스 몸이 약하거든요. 좋죠? 아, 로빈슨이 상당히 좋은데요. 뭔가요? 아, 아쉽네요. 자, 여기서 교체가 되는데요. 보시죠. 와이즈만 한번 능력치를 볼까요? 아, 비슷하네요. 하지만 공격력에서 조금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네요. 어쨌든 3점 슛이 77이기 때문에 3점 슛까지는 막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골밑 리바운드나 골밑 수비 같은 경우는 비슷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우세하죠. 예. 자, 이렇게 와도 부담이 없어요. 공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니, 아이, 저건 막아줘야죠. 자, 커리가 키가 작고 이제 힘이 없는 선수인데요. 저렇게 골밑에서 득점은 하게 놔두면 안 됩니다. 예. 자, 골밑에서 저렇게 공을 받아서 득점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자, 잡아야죠. 아, 여기서, 야, 뭐야? 어디서 달려온 겁니까, 저거? 아, 그린이. 자, 점수차는 얼마 안 나요. 5점 차밖에 안 납니다. 자, 이렇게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 공격을 어떻게 전개하느냐가 지금 닉스의 가장 큰 고민이거든요.
아, 아쉽네요. 아, 또 위긴스인데요. 그렇죠. 1쿼터에 슛 운빠를 다 썼죠? 네, 계속 들어가면 안 돼요. 위긴스 정도 되는 선수가 슛이 계속 들어가면 안 됩니다. 네, 좋죠. And one. 좋습니다. 좋죠. 자, 퀴클리네요. 퀴클리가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네, 지금 폼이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네, RJ 베렛 같은 경우는 점점 점점 못해지고 있고, 퀴클리 같은 경우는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아, 이것도 들어갔죠. 자, 외곽에서 들어오는 저런 공격들이 전혀 제어가 안 되고 있어요. 자, 어쨌든 외곽이 좋은 팀과 골밑이 좋은 팀 간의 대결은 예전 같으면은 골밑이 좋은 팀이 우세할 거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지만 지금 같은 트렌드에서는 딱히 그렇진 않거든요. 자, 이렇게 속공 3점이 난무하는 그런 트렌드거든요. NBA 트렌드가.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어쨌든 최대한 상대방의 실책이라든지 이런 것들 끌어내야 되는데요. 네. 나가야죠. 네. 어떻게 해서든 득점을 해야 되는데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요런 건 좋아요. 자, 최대한 2차 득점을 유도를 해야 됩니다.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는 공격 리바운드를 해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정말 일방적으로 밀립니다. 시즌 초반에 닉스가 연패를 했던 이유가 바로 저렇게 세트 오펜스 상황에서 골을 못 넣었기 때문이거든요. 자, 수비가 지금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닉스는 답답한 공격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수비가 먼저 선행이 되어야지 닉스의 그런 신바람 농구가 되는 거예요. 자, 지금 어쨌든 잘 파울 유도를 했죠? 네. 페이튼인데요. 좋죠? 아, 안 들어가네요. 자, 상대방은 속공도 상당히 잘하는 팀입니다. 자, 그렇죠? 아, 탐슨을 비워도 못합니까? 아, 그래도 안 들어갔네요. 좋습니다. 뚫었는데요? 좋죠? 아, 그린. 위긴스였나요? 자, 지금 완전 뚫었다고 생각했는데 블락을 해버리네요. 좋죠? 자, 퀴클리에게 주겠습니다. 퀴클리.
아, 아쉽네요. 자, 지금 속공 수비 상당히 빨랐죠. 드레이먼드 그린이 저렇게 수비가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속공 주겠습니다. 그렇죠? 자, 속공 수비 상당히 좋죠. 자, 저렇게 돼버리면 닉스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집니다. 역시 강팀이 그냥 강팀이 된 게 아니에요. 수비 자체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거 수비 성공 후에 속공도 안 되면은 닉스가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요. 그렇죠? 아, 리바운드도 뺏기네요. 아, 네. 이 쿼터에는 지금 상당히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닉스가 지금 공격을 슛을 성공시킬 만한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거든요. 자, 퀴클리. 자, 스크린을 요청했는데요. 일단 랜들이 하나 해줘야 되는데요. 그렇죠. 좋습니다. 자, 요런 것도 좋죠. 9점 차고요. 일단 와이즈먼 같은 경우는 매치업 상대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나머지 선수들이 이렇게 외곽에서 정말 무섭게 몰아치네요. 확실히 3점 슛의 팀답습니다. 지금 골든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3점 슛이 거의 한 40%는 될 것 같은데요. 이따가 이 쿼터가 끝나고 한번 3점 슛 퍼센티지를 한번 봐야겠어요. 너무 잘 들어가네요. 사실 이렇게 3점슛 넣어버리면 이기기가 쉽지가 않죠. 파울인가요? 네, 커리. 첫 번째 파울이네요. 그렇죠. 안쪽으로 포터인데요. 자, 닉스의 유일한 3점 슈터 퀴클리는 3점 없는데요. 아, 네. 포터가 저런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요. 퀴클리가 할 게 아니라. 퀴클리는 골 좋죠? 좋습니다. 자, 좋죠? 네, 좋습니다. 지금은 랜들이 살렸어요. RJ 베렛이 성공 확률이 낮은 터프 슛을, 수비수를 달고 슛을 쐈는데 줄리어스 랜들이 잘 살려줬네요.
자, 오늘 위긴스 정말, and one이죠. 네, 퀴클리. 자, 이런 거는, 커리의 3점 슛이 워낙 좋기 때문에 수비수는 바짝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같은 장면은 커리가 3점 슛이 너무 좋기 때문에 나오는 장면이에요. 아, 참 대단하네요. 좋죠? 좋습니다. 자, 이런 건 좋죠. 네. 어쨌든 이 쿼터까지 더블 더블을 작성을 했고요. 자, 커리인데요. 어쨌든 이 팀의 정신적 기둥이고 팀의 에이스는 커리예요. 지금도 보시면은 커리 수비가 상당히 붙어있죠. 저렇게 되면 아까처럼 커트인을 줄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뺏기네요. 블락이죠? 좋습니다. 지금 잘 막았어요. 리바운드죠? 아, 깁슨이 나왔네요. 아, 깁슨도 딱히 좋진 않은데요. 오, 리바운드 좋네요. 아, 좋네요, 좋네요. 깁슨은 이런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골밑 hustle 플레이를 해줘야 돼요. 과거에는 이런 플레이들이 상당히 좋았는데 좀 나이가 들면서 이런 플레이들이 좀 많이 줄어들었거든요. 자, 이런 플레이를 많이 해줘야죠. 골밑에서 hustle 플레이. 좋죠? 네, 여기서 교체가 되고요. 자, 경기는 10점 차로 골든스테이트가 앞서가면서 2쿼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드레이먼드 그린이 2쿼터 수훈 선수 인터뷰를 하네요. 자, 개인 스탯 한번 보고, 네, on-court 마진이 마이너스 17점, 개인 스탯 나쁘지 않은데요. 12득점에 12리바운드. 하지만 제가 코트에 있을 때 팀의 득점력이 조금 낮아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팀 비교를 한번 보죠. 아, 그렇죠. 골든스테이트가 3점 슛이 40%입니다. 닉스는 거기에 반해서 3점 슛, 0%네요. 한 개도 못 던졌습니다. 한 개도. 단 한 개도. 골든스테이트가 8개를 넣을 동안, 2점 슛 퍼센티지도 지금 닉스가 33%, 골든스테이트가 45%. 전반적으로 골든스테이트가 슛이 상당히 좋은 팀인 거는 맞네요. 아, 이렇게 되면 이기기 어려운데요. 어쨌든 전반전은 10점 차로 골든스테이트가 앞서가고 있고요. 저는 3, 4쿼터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